오늘 본문에 보니까 장로들의 전통이 나옵니다. 이 장로들의 전통이 뭔가 봤더니 특별한 건 아닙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거예요. 손을 씻는 겁니다. 손만 씻는 게 아니라 음식을 담는 그릇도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음식을 먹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3절과 우리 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어떻게 보이세요? 손 씻고 음식 먹는 것, 그릇을 깨끗하게 소지하고 음식을 거기에 담아서 먹는 것, 문제가 좀 있어요? 전혀 없습니다. 지극히 위생적이고 또 지극히 상식적이죠. 잘못된 것 같지가 않습니다. 누구나 납득할 만한, 누가 봐도 괜찮네 라고 할 만한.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있다. 자, 오늘 본문이 끝나는 13절 읽어보죠. 시작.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폐했을까요? 바로 이 손을 씻고 음식을 먹는 것, 그릇을 씻고 거기에 음식을 먹는 것, 그게 전혀 나빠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너무나 우리의 건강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고 음식을 먹을 때도 좋고 위생적이고 상식적이고 조금 더 확장하면 너무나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바르게 보이고, 아니 손을 씻고 음식을 먹었다고 누가 손가락질 할 겁니까? 그릇을 씻고 음식을 담는다고 누가 손가락질 할 겁니까? 전혀 문제가 돼 보이지 않다 보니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폐한다고 생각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있는데도 나는 이게 너무나 상식적이고 너무나 윤리적이고 너무나 정의롭고 너무나 바르고 그래서 이걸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건 사탄적이고 마귀적인 일이 아니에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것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지극히 옳고 바르게 보이는 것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너무나 상식적이고 합리적으로 보이는 것들, 그런데 바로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일 수 있다라는 걸 인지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바르게 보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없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자식을 줄게. 근데 바로 줬어요? 바로 안 줘요. 1년, 2년, 3년, 4년. 우리 김옥희 권사님 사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어찌 이렇게 빨리 안 돌아오게 하시느냐고, 기다리다가 지치겠다고. 한 10년 이렇게 이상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마음이 초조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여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식을 주겠다고 한 지가 벌써 10년이 지났어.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식을 주겠다라는 이 말씀이 꼭 내 몸을 통해서만 주신 것이 자식이요, 내 몸종을 통해 주신 것도 자식 아니요. 그러니 내 몸종과 동침하시오. 어떻게 들리세요? 뭐 지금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윤리적인 기준으로 보면 조금 문제가 있지만 당시에는 하나도 흠이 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동의합니다. 그리고는 사라의 몸종에게 들어가죠. 그리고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생자를 낳아버리죠. 나빠 보이지 않아요. 그 말이 맞네. 그 말이 맞네. 아니, 당신 몸을 통해서 난 거나 아니면 당신 몸종을 통해 난 거나 다 내 아들이지, 내 자식이지. 아무 문제가 없지, 법적으로. 지극히 옳게 보이고 지극히 합리적으로 보이고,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고 먹어라. 음식 그 그릇 같은 거 다 씻고 먹어라. 뭐 아무런 문제가 없죠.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이어도 우리는 몰라요. 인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분별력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게 분별을 해야 돼요. 우리가 또 분별력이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또 분별력이 필요한 이유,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이 지극히 인간적이고 합리적인 것이어서 또 분별을 해야 되지만, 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게 뭐냐면 지극히 종교적이고 지극히 경건해 보이기까지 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자, 오늘 본문 10절과 11절 말씀도 또 보겠습니다. 시작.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 10계명 중에 이 다섯 번째 계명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10계명 중에 약속이 있는 유일한 계명이 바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다섯 번째 계명입니다. 너는 나 외에 여호와를 두지 마라. 그리하면 이렇게 해주겠다. 약속 없어요. 너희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네 번째 계명이죠. 그리하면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약속 없어요. 살인하지 마라. 그리하면 이렇게 해주겠다. 내 이웃의 물건을 탐내지 마라. 그리하면 이렇게 해주겠다. 약속 없어요. 약속에 있는 유일한 계명은 다섯 번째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해라. 그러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할 거다. 약속이 있어요. 출애굽기 20장 12절입니다. 읽어보죠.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신명기에도 한 번 더 나와요. 신명기 5장 16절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약속에 있는 유일한 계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10가지 계명, 10계명을 보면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수직적인 관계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다섯 번째 부모를 공경하라부터 시작되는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나와 이웃과의 관계, 수평적인 관계죠. 이 10가지 계명 중에 어떤 계명이 가장 커요?
예, 똑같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게 십계명 정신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매너예요. 성도의 삶의 스타일이에요. 성도의 스피릿이에요. 수직적으로는 하나님, 수평적으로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이거 똑같은 거예요. 그 가치가 똑같아요. 무게가 똑같아요. 그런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이 종교 지도자들이 뭐라고 가르쳤냐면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다. 하나님께만 잘하면 내 부모, 내 어머니, 내 아버지에게는 소홀히 해도 된다. 하나님께만 잘하면 내 이웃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께 잘해야 되니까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그런데 병자가 아파요. 그건 돌볼 수가 없어요. 수평적인 것, 스피릿은 다 빼버린 겁니다. 양이 구덩이에 빠졌어요. 건져내야죠. 그것도 빼버렸어요. 그 노동하는 거니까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지 못하는 거다. 수직적인 것만 강조하지 수평적인 거 다 빼버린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율법을 폐하기 위함이 아니라 율법을 완전케 하기 위하여 오신 거죠. 뭐가 참된 율법이냐, 뭐가 참된 계명이냐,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 진짜로 가르치고자 하는 스피릿이 뭐냐? 하나님께만 잘하는 게 아니다. 나가서 내 이웃, 나와 관계된 자들에게 잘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께 잘하는 것만큼 중요한 거다. 소나 양이 있어요. 또 염소가 있어요. 이스라엘은 그런 그 최소한의 양이 몇 마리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이제 번제를 드려야 되고 또 화목제도 드려야 되고. 그래서 이 양이 뭡니까? 그러면 이 양이 저는 이번에 번제로 드릴 양이라고, 고르반, 번제로 드릴 양. 그래서 부모님께 드리질 못하는 거예요. 이 양을 팔아서 그 값으로 좀 부모님을 좀 공양하면 좋겠는데 그거 하질 못하는 거예요. 이 염소가 뭐냐? 아, 이것도 고르반입니다, 어머니. 이거 하나님께 이번에 저 그 속죄제 드릴 때 저 이 염소 쓰기로 했어요. 그래, 고르반 또 하나님께 드렸다는. 너 시간 좀 있냐? 고르반 하나님께 다 드려버렸습니다. 너 이번 주 나랑 병원에 좀 갈 수 있냐? 고르반, 저 이번에 교회 약속 있어요. 당신 나랑 같이 점심 좀 먹을 수 있어? 남편이. 아, 고르반, 나 오늘 목장 모임 가야 돼요. 이번에 야샤브 목장 이소영 집사님이 코로나에 걸리시는 바람에 제가 주일날 목장 모임을 인도했어요. 이게 자매님들이 모인 거죠. 이 자매님들이 모여있는데 한 자매님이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열린벧엘교회 등록하고 4년이 지났는데 한 번도 공동 식사를 해본 적이 없대요. 저희 교회 밥맛을 몰라요.
근데 담임 목사님이 목장 모임 인도한다니까 처음으로 2부 예배 드리고 점심밥을 먹어본 거예요. 진짜 맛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어디 어쩌다가 4년 동안 신앙생활 하시면서 점심을 못 드셔요? 그랬더니 집에 누가 기다려. 누군지 아시겠죠? 집에 누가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하고 같이 밥 먹으려면 예배만 드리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4년 동안 한 번도. 그러니까 예배를 마치고 아내가 돌아가서 맨날 멸치 같은 반찬, 마른 반찬만 꺼내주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교회 가는 걸. 근데 갔다 와서 팔 다 걷어붙이고 룰루랄라 흥도 거려가면서 찌개도 끓여주고 계란말이도 해주고. 근데 그렇게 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신랑이 교회 가는 걸 좋아하죠. 교회 갔다 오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는 게 뭔가, 하나님께는 고르반이에요. 하나님께 너무 잘해요. 새벽에 일어나 기도도 하고 묵상도 하고 또 구제도 하고 선교도 하고 하나님께 너무 잘해. 근데 이웃에게는 너무 함부로 하는, 그건 아니다. 우리 민수기에 그런 말씀도 있더라고요. 민수기 31장 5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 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고르반, 이게 헌금, 고르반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고르반으로 드릴 수 있는 예물 중에는 소와 양이나 염소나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패물도 있어요. 패물도. 근데 사실 이런 뭐 발목고리, 뭐 귀걸이, 뭐 이런 패물들을 조금만 부모님을 위해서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드렸다. 그래서 나는 이런 것도 못 드리겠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놓치고 있는 두 가지가 보이세요? 첫째는 뭐냐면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게 나를 더럽게 하는 게 아니다. 진짜 나를 더럽게 하는 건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아니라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것이 진짜 나를 더럽게 하는 거다. 이걸 놓치고 있죠. 진짜 부정한 것, 진짜 더러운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내일 볼 본문이지만 미리 한번 읽어보죠. 15절과 16절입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진짜 더러운 것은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손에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더러운, 이 손보다 더 더러운 것은 내 마음에 있다. 내 안에 있다.
그 다음 또 하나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놓친 게 뭐냐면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만 고르반하는 거, 수직적으로만 고르반하는 거, 그것은 10계명 중에 4가지 계명만 지키는 거예요. 나머지 5가지에서 10가지 계명되는 6가지 이상 되는 계명은 놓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잘하는 것만큼 오늘 처음 만나는 내 고객, 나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아파트에서 경비 서시는 분들 얼마나 존귀하신 분들입니까? 엘리베이터에 탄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예쁜 우리 아기들 예쁘잖아요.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두 가지를 조심하면 되는 것 같아요. 첫째가 뭐냐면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겁니다. 나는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어요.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야 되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은 안 해요. 제자들이 몇 사람이. 그러면 내가 하는 걸 가지고 왜 당신은 안 하느냐? 나는 새벽기도 하는데 왜 당신은 안 하느냐? 나는 큐티 하는데 왜 당신은 안 하느냐? 나는 성경 통독을 했는데 왜 당신은 통독을 하지 않느냐? 나는 교회에서 봉사를 하는데 왜 당신은 봉사를 하지 않느냐? 이렇게 되면 신앙생활 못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잘한다는 게 뭐냐면 나만 하나님께 잘하면 돼요. 나만 잘 믿으면 돼요. 어느 영화의 대사처럼 뭐 니나 잘하세요 이런 것처럼 나만 잘하면 돼요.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은 못하는 것 가지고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은 그건 바른 신앙생활이 아니다. 내가 하는 것만큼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따라와 주기를 바라는 마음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을 강요하지는 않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걸 건드려요. 왜 당신은 그릇을 씻지 않고 음식을 담아 먹소? 왜 당신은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소? 그렇게 되면 이제 갈등해요. 이제 복잡해져요, 감정들이. 자, 또 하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 고르반, 하나님께 잘하듯 나와 관계된 자들에게도 잘하는 것입니다. 나와 관계된 자들 중에 가장 가까운 내 부모님, 내 형제들, 내 배우자, 내 자녀들에게 특별히 더 잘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잘하는 건 멀리 있지 않다.
내 배우자를 정말로 내가 예의를 다하는 것이죠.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그러잖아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그래서 내 배우자에게 말도 좀 이쁘게 하고, 또 내 아들이 바깥에 나가면 방도 깨끗하게 소지해 놓고, 또 내 딸이 어디 간다 그러면 옷도 좀 이쁘게 좀 다려주고, 이렇게 하고 계신다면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을 잘 믿고 내 이웃에게 잘하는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 13장 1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우리는 제사 그러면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만 제사인 줄 알아요. 그런데 성경에는 그것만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만 제사가 아니라 이웃과 서로 좋은 것 나누는 것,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께서 좋아하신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정말 이 예민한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이 진짜로 좋아하시는 게 무엇인지 잘 분별하고, 그리고 오늘 내게 붙여주신 나와 관계된 사람들, 특히 내 가족들, 내 식구들에게 따뜻하게 친절하게 또 주님의 그 사랑을 나누어 주는, 정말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가 새벽기도 갔다 오면 저렇게 좋아 상태가, <laughs> 그런 말 좀 들을 수 있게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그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는 거다. 신앙생활 잘하는 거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만 고르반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붙여주신 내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내 가족과 내 식구들에게도 정말 친절하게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함에 있어서 너무나 상식적이고 합리적이다 하여 무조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지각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